문답 85문. 우리가 범죄의 대가로 우리에게 당연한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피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무엇인가? 답은 범죄의 대가로 우리에게 당연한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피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생명에 대한 회개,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구속의 은택들을 우리에게 전달하는 모든 외적인 방편을 부지런히 사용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범죄의 대가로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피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믿음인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복된 일은 신앙에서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아는 지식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 신비한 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체험하기보다는 가장 중요한 것은 체험적인 신앙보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 그 지식이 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고 우리 자신의 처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때야만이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 무한한 사랑과 은혜인 것을 깨닫고 회개할 수밖에 없으며, 그리고 그 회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혼 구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방편들, 말씀 읽는 것과 기도하는 것과 설교를 듣는 것과 또한 성례들을 통하여 부지런히 이 은혜 가운데 거하는 것입니다. 이 은혜 가운데 거할 때 우리가 안식을 얻는 것이요, 또한 기쁨이 있는 것이요, 여기에 삶의 목적과 신앙의 본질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신앙의 가장 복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입니다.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가장 가까이 나아가는 가장 건강한 방법이 바로 개혁주의 신앙이고 개혁주의 신학입니다. 바로 개혁주의 교회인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강조하고 말씀 중심인, 그리고 교리 중심인 그런 교회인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가장 우선시하는 가장 건강한 교회요. 가장 또한 그 인생을 반석 위에 튼튼하게 세우는 가장 성경적인 방법인 것입니다.